만장해. 어이구, 큰, 큰 돼지. 어이구, 저기 애미 있다, 저기. 애미, 저기 있네.
애미 있어.
냉골의 돼지떼.
거의 웃긴 놈들이네. 이거 기하급수로 늘어나는데 이것들을 다 잡아야 하는데.
아유, 해치지만 않으면 뭐 사람하고 간섭 안 하고 살면 좋은데.
아니, 그 농사진 거 다 망가뜨리니까.
어이구, 뭐야.
이 새끼를
애미답게 덩치가 크네, 아주. 늠름하네.
이런 거 줬어.
사람을 그동안 많이 시험해 본 거야. 이제 낮에 나가도 되겠다. 이제 결론을 떨어뜨렸어, 쟤들이.
와, 의미가.
아, 지혜미는 지혜비는 없어.
아니,
이 새끼는 아예 거기 옆에서 까불고 있네.
엄마, 넌 안 가냐, 이놈아. 이것도 또 엠에이비가 다른 놈이, 어, 간다, 간다.
여덟 마리의 총, 새끼가.
야, 너도 가, 임마. 쟤는 이제, 아유, 그, 그, 괜히 몽둥이질 하지 마세요. 큰일 나.
어이, 누가 의사.
아이, 또 뒤에서 지켜보는 놈 있을지 알게 뭐예요.
어, 대낮에도 이렇게 있으니.
아이고, 너 풀 먹냐? 응? 풀 먹어. 아유, 맛있니? 겁도 없이, 응?
아, 여기 막아놨네.
겁도 없어. 예.
예.
대장님, 이거 막아놨어.
예. 어, 예.
사람 보고도 도망가도 안 하니.
<laughs> 이제 돼지 세상이 됐습니다.